오행의 생극에 대해서 계속해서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집중적으로 생, 극, 인생의 생과 극은 모든 에너지 간의 관계, 다섯 가지로 분류한 오행이라는 에너지 관계에서 복합적으로 일어난다. 생은 좋고 극은 나쁜가요? 그런 게 아니다라는 개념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자, 특히나 극에 대해서 오해가 많기 때문에 제가 극에 대해서 여러 번 반복적으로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극은 뭐 찍어 누르다, 죽이다, 못하게 하다 이런 개념은 이거는 좀 극의 안 좋은 성향만, 극을 과도한 성향만 강조를 한 겁니다. 제가 말했겠죠? 나를 좋아하는 어떤 연인이 나타났는데 요만큼 좋아할 때, 이만큼 좋아할 때, 이만큼 좋아할 때, 이따만큼 좋아할 때, 너무 많이 좋아할 때에 따라서 관계는 모두 다르다. 극 역시도 살짝 극할 때, 적당히 극할 때, 많이 극할 때, 왕창 극할 때, 엄청나게 극할 때 라고 하는 느낌은 다르다라는 개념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대체로 사람들은 자기 기반으로 이 사물인과 이 세상의 철학을 이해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내가 막 매맞고 자랐어. 매맞고 자랐어. 그러면 극하면 극하는 사람들 나쁜 놈들이야. 막 이렇게. 왜냐, 그 사람 머릿속에 극, 통제하다, 억제하다. 아, 그럼 막 때리는 거구나. 막 못하게 하는, 굶겨버리는 거구나. 다리 묶어버리는 거구나. 연애 잘못했다고 머리에다 고속도로 밀어버리는 거구나. 뭐 이런 거를 생각을 해버리겠죠. 근데 사랑 많이 받고 사는 사람은 극? 아, 엄마가 나한테 케이크 하나 주면서 2시까지 들어와라 라고 얘기하는 게 극이구나. 남자친구가 제발 나랑 결혼해 주세요. 제가 당신 책임져 줄게요. 이게 극이구나. 이렇게 해피한 모습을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이 사람에 따라서 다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극에 대해서 사람들이 심하게 오해를 하기 때문에 제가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내가 자동차를 운전하는 것도 자동차를 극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노트북을 사용하고 있는 것도 노트북을 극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이 전자칠판을 이용하고 있는 것도, 전자칠판을 활용하고 있는 것도 전자칠판을 내가 극하고 있는 겁니다. 전자칠판 내가 지금 사용하고 있잖아요. 막 전자칠판 하얘져라 뿅, 빨개져라 뿅, 파래져라 뿅. 얘 내 말 듣고 있잖아. 나의 통제를 받고 있잖아. 그럼 이 전자칠판은 나의 소유물이고 나의 통제 대상인 거예요. 대신에 나는 이 전자칠판을 사용했으면 전자칠판 망가지지 않게 잘 관리해줘야 되고, 가끔 이게 고장나면 고쳐도 줘야 되고, 전기도 공급해줘야 되고, 자, 내가 우리 집 강아지를 책임져 주는 거, 이거 내가 강아지를 통제하고 있는 겁니다. 밥 주는 거, 생하고 있는 거, 그 다음에 강아지의 재갈을 물려서 산책을 시켜주는 거, 뭐 강아지가 혹시 엉뚱한 데로 도망가거나 남을 물지 않도록 목줄을 쥐고 가고 있는 거, 이거 내가 다 강아지를 통제하고 있는 거다라고 보면 되겠죠. 내가 자식을 생해주면서 자식의 활동을 극하는 거, 어머니들이 가장 많이 하고 계시는 거죠. 어머니는 내 자식을 무조건적인 사랑과 희생으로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이렇게 생을 해주시고 그 대신에 자식의 활동에 대해서는 너 몇 시까지 집에 들어와야 돼? 너 학원 갔다 오면 엄마한테 전화해라. 너 그 친구는 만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너 컴퓨터 그만했으면 좋겠다. 자, 잘 시간이다. 이제 자라. 라는 것도 자식을 통제하는 거죠. 자식을 통제하는 게 아니라 정확히는 자식의 행동을 통제하는 거죠. 자식의 식상을 통제하는 거란 말이죠. 왜? 내가 너한테 생을 해줬으니 나도 정당하게 너의 행동에 대해서 극을 할 수 있다. 이제 그런 요소라고 보는 거죠. 어떤 에너지가 나를 극하고 있다면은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는 에너지가 있다. 또 나를 통제하려는 에너지가 있다. 나를 조종하려는 에너지가 있다는 뜻이고, 그 말은 또 다른 측면으로는 내가 기댈 데가 있다. 누가 나 책임져 주겠다고 한다. 라는 개념으로도 같이 알아들으시면 됩니다. 두 가지 개념이 같이 있는 겁니다. 가끔 아주 드물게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면서 나한테 생을 안 해주는 못된 그런 관도 좀 있어서 그런 건 나중에 이제 유정무정을 제가 배울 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이 상생상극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얘기를 했고요. 이제 상생상극의 응용 2, 3, 4를 계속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오행의 상생상극 응용 세 번째. 자, 극에 대해서 제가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적절한 극은 제어하다, 컨트롤하다, 조절하다, 지휘하다, 감독하다, 사용하다, 이용하다, 활용하다 라는 개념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응용은 긍정적인 것이다. 유정한 극이 될 때는 긍정적인 것이다. 내가 내 노예를 유정하게 보살펴주고 딱 일할 수 있을 만큼만 일을 시키고 하다. 근데 되게 무정한 극을 하면은 내가 내 노예를 심하게 일을 시키고 뼈가 으스러지는데도 계속 일을 시키고 밥도 안 주고 이런 경우는 되게 무정한 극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단 극을 지나치게 할 경우 과도한 극은 해당 오행을 억제, 방해, 파괴하는 부정성이 나타날 수 있으니 생극의 균형이 필요하다라는 개념 같은 겁니다. 가령 어머니가 자식의 식상, 즉 자식의 활동을 과도하게 극할 때 보통 진로적성 장애가 일어난다라고 보통 많이 표현합니다. 아이는 가수가 되고 싶어 했는데 부모는 의사가 되기를 바랬어요. 그런데 부모가 과도하게 간섭하여 그 아이의 음악기를 확 접어버리고 무조건 의대에 집어넣었어요. 뭐 이런 거 같은 거죠. 저기 그 신해철 형님이 그 대학가요제에서 1등을 해가지고 아 드디어 우리 부모님이 좋아하실 거야 해가지고 대학가요제 1등을 하고 그때 그 무한궤도의 유명한 노래를 부르고 집에 딱 들어갔는데 12시쯤 들어갔대요. 그랬더니 아들이 대학가요제에 나간 것 자체가 부모님이 너무 싫어가지고 문 잠가버리고 불 닦아버리고 못 들어오게 했다는 그 속설이 있죠. 근데 원래 그 당시에는 그 스카이대 가면은 무슨 딴따라야. 스카이대 나왔으면 뭐 변호사가 되든가 뭐 판검사가 되든가 의사가 되든가 뭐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딴따라를 안 알아줬죠. 지금은 딴따라가 될 수 있다면 판검사보다도 더 인기 있고 의사보다도 더 인기 있는 직업이 이 딴따라인데 그 시대는 그랬다. <laughs> 이런 거죠. 그러니까 과도하게 자녀를 통제 구속하려 그러면은 이 자녀 입장에서는 그게 좀 싫을 수 있는 거죠. 너 이 대학만 들어가. 내가 다 책임질게. 내가 다 도와줄게. 다 밀어줄게. 나 싫어요. 그 과 가기 싫어요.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과도한 극이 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생이든 극이든 이게 어느 정도 적정하냐, 과도하냐, 부족하냐에 따라서 나타나는 현상들은 전부 다르다. 무조건 좋다 나쁘다가 아니고요. 자, 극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볼게요. 제가 사진으로 좀 설명을 드려보죠. 특공대가 테러단을 진압하기 위해 행동하고 있다. 그런데 우리 영화에서 상투적으로 보이는 장면들을 보면 경찰 특공대가 테러단을 진압하기 위해서 문 앞에서 딱 있을 때 보면 다른 화면에서는 경찰본부에 있는 본부의 상관들이 야, 3분대는 뒤로 가서 포위하고 2분대는 내 지시를 기다려. 야, 저 인질들이 보이는지 얘기하라. 인질이 안 보인다고? 좋다. 그러면은 출동하라. 뭐 이런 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 통제센터에서 이 경찰을 지금 통제 관리하고 있는 거죠. 보통 이런 경우에는 이 경찰 특공대가 상당히 세련된 작전을 진행을 하죠. 세련된 작전을 적절한 통제를 받아가면서. 근데 만약에 통제가 과도한 경우에는, 통제가 여기서 과도하게 통제를 해버린 경우는 눈앞에 테러단이 도망을 가고 있는데도 경찰본부에서는 추격하지 마라, 총 쏘지 마라. 지금 인질들을 다 죽이고 있는데요. 안 돼. 그래도 총 쏘면 안 된다. 뭐 이럴 수도 있겠죠. 이거는 이제 인성이 과도하거나 인성이 실수를 했거나 뭐 하는 것으로 보이죠. 또 영화들 중에는 이렇게 경찰 특공대의 경찰 본부가 지시를 내리는 좀 세련된 작전을 하는 영화가 있는가 하면, 보통은 이거 없이 람보 혼자 기관총 들고 가서 람보나 다이하드 혼자서 브루스 윌리스 혼자서 적진에 들어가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무기로 무차별 그 악당을 학살해버리고 악당이 죽인 사람보다 주인공이 죽인 악당이 더 많은 숫자를 기록하는, 주로 스티븐 시걸, 그렇죠? 뭐 람보, <laughs> 실버스타 스탤론, 주로 이런 분들은 위에서 통제받는 거 싫어하시죠? 무슨 통제야? FBI 나 방해하지 마. 나 혼자서 다 테러범 죽여버릴 거야. 이런 분들은 주로 이거 없이 이렇게 하시는, 이런 분들은 보통 사주 명리용으로는 무인성 식신제살이라 그래요. 무인성 식신제살. 악당은 보는 대로 족족 죽여버리겠다. 근데 식신이 강하면 내 힘이 악당보다 더 큰 거고, 관살의 힘이 강하면 내 힘보다 악당이 더 큰 거고, 옛날 로키라는 영화를 보면은 로키라는 주인공들은, 이 권투 선수 로키는 맨날 12회까지 지 혼자 두들겨 맞다가 마지막에 불굴의 힘을 동원해서 카운터 펀치 한 단 날려가지고 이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가 강한 관살을 만나 약한 식신으로 삐된 경우. 근데 반대로 이제 스티븐 시걸 종류의 영화는 스티븐 시걸은 악당한테 한 대도 안 맞아요. 그냥 한 대만 탁 치면 악당 서너 명이 다 날아가 버려요. 보통 이런 경우는 나의 식신이 관살보다 훨씬 큰 경우, 뭐 이런 경우라고 보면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중앙본부에서 통제를 해서 세련된 식상을 쓰게 하다. 다만 이런 건 있죠. 근데 경찰본부하고 경찰특공대하고 경찰본부가 같이 합동으로 작전을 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고 병력 양성하는데 상당히 오래 걸려요. 그래서 사주에서 식신만 있고 인성 안 쓰는 사람들이 보통 빠르게 행동을 할 수 있게 되고요. 빠르게 실력자가 되고요. 그다음에 인성이 들어가 있으면 보통 한 두세 배 이상 시간이 더 걸려요. 왜? 학위 따야 되지, 뭐 자격 인증 받아야지, 서류 검사 다 승인 받아야지, 작정 통제 다 합격해야지, 무슨 일 좀 하겠다 그러면 저 보고서 다 올려서 다 보고서 심의 받아야지. 그게 인성이 계속 관여하는 거예요. 문서가 계속 나 뭐 좀 하겠다는데 문서로 전부 결재 받으시오. 그러면 저 회사에서 맨날 결재 도장 찍는 사람 있죠. 그 인성 가진 사람이에요. 인성으로 식상 이래라 저래라 하는 사람들은 매일 인서도장 가지고 있는. 사주에 인성이 없으면 굳이 뭐 허락받고 내 행동을 할 필요가 그닥 없는 사람, 좀 시원시원하게 사는 사람, 뭐 이렇게도 볼 수가 있는 거죠. 요게 경찰본부에서 경찰특공대를 행동을 정밀하게 제어하고 있다. 그래서 세련된 행동이 가능하다. 요게 인성식상, 뭐 이런 관계로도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극이 마냥 나쁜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인성이 식상을 극해버리면, 아, 물론 제 용어 혹시 못 알아들으시는 분도, 아, 이거 정말 쉽게 해야 되는데. 네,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극이라는 건 잘 쓸 수도 있고 못 쓸 수도 있다라는 거지, 극은 무조건 나쁘다라는 거를 얘기하지 않기 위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참고적인 사항들, 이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요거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생하고 극에 대해서 지금 계속해서 1시간 가까이 설명을 드렸는데요. 지난 시간부터. 이번에는 설에 대한 개념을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생, 극 얘기를 많이 들어봤는데 상생, 상극, 뭐 생극, 재화 하는 이 생극은 많이 들어봤는데 설이라고 하는 용어는 기초에서는 잘 들어보지 못했을 거예요. 하지만 실제 사주 명리 뭐 유튜브에서 강의를 하시는 분들이나 많은 책에서 뭐 극설교가, 뭐 설, 설기라고 하는 설, 뭐 백설기의 설기인가요? 아니요. 힘을 빼다라고 하는 이 설이라고 하는 표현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힘을 빼다, 설기하다, 기운을 빼다, 설기라고 하는 표현을 쓰는데요. 기운이 새어나가다, 셀설자 에서 이 설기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설기라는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요.
설명을 해놨습니다. 명리에서는 오행의 생극 개념 외에 설 또는 설기라는 개념이 함께 쓰인다. 이 설이란 기운이 빠지다, 기운이 새다라는 의미로 생을 받는 대상이 생을 하는 대상의 기운을 많이 뺄 때 설이라는 용어를 쓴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내가 지금 아들 셋을 키우는데요. 이 아들이 너무너무너무 손이 많이 가서 내가 살이 10kg가 빠졌어요. 이게 아들 돌보다 어머니 힘 빠지다. 어머니의 힘이 설기되다 같은 거죠. 내가 지금 비서실에 근무하고 있는데 매일같이 사장님들이 모여가지고 회동을 하시고 행사를 진행하셔서 나 혼자서 그 사장님 5명 다 챙겨드리고 일정 관리해드리느라 제가 잠을 못 자고 집에도 못 가고 너무 힘들어서 내 힘이 다 빠질 것 같아요 라는 것은 그 사장님들 보필하느라 그 사장 비서가 지금 힘이 설기된 거다. 자, A가 B를 생하고자 하는데 B가 A한테 너무 많은 생을 요구할 경우에 A가 B에게 설당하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느 나라에 전쟁이 났는데 그 전쟁이 일어나자 그 군대가 출동을 하면서 국민들한테 세금을 3배로 올려버렸다. 너희들 세금 3배로 내야 돼. 그래야 우리가 탱크와 비행기를 사서 전쟁에 이길 수 있어. 그랬더니 전쟁 승리를 위해서 백성들이 피땀 고혈을 짜내게 되었다. 즉 백성들이 전쟁을 지탱하고 유지하느라 설당하게 되었다. 자식을 아무개 대학에 보내고 하버드 대학에 유학을 보내느라 아버지 어머니가 집 팔고 길거리에 나앉았다. 뭐 이것도 자식 생해주느라 부모 설당하다. 우리 집에 엄청나게 큰 강아지 5마리를 키우고 있는데 이 강아지의 한 달 사료비가 200만 원에 달하여 내 주머니 사정이 궁핍해졌다. 나는 그래서 피죽을 먹고 있다. 이런 거 강아지 키우다 설당하다. 이게 설 개념입니다. 설. 사업으로 성공한 아무개 씨가 명예를 얻고 싶어서 지방의회 선거에 출마를 했는데 아무도 나를 뽑아줄 것 같지 않으니까 돈을 있는 대로 살포하여 지방의회 선거에 나왔다. 이게 명예를 얻기 위해 재성이 설당하다. 내 남편이 사업을 하겠다고 내가 포장마차 5년 동안 해서 모은 돈을 훌렁 들고 사업하러 나갔다. 내 관께서 내 돈을 확 가지고 나갔다. 이것도 과도한 생을 설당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과도한 생. 근데 그 과도한 생을 요구할 수가 있어요. 가령 생 받는 에너지는 많고 생해주는 에너지는 하나밖에 없거나 약하거나 할 때, 이럴 때는 생해주는 대상이 그만 자기가 쪼그라들고 찌그러져 버린다라는 요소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너무 많아도 적고 적어도 문제고 많아도 문제고 이런 건데, 여기다 제가 지금 샘플을 좀 같이 보죠.
자, 아직 여러분들과 함께 지지에 대한 얘기를 하지 않아서 제가 일단 샘플을 천간으로만 드는데요. 참고로 이 설 현상은 지지에서 되게 많이 일어납니다. 주로 어떤 관계에서 많이 일어나냐면 생지와 왕지가 연결되는 과정에서 보통 이 설 현상이 많이 납니다. 대표적으로 신자합수, 신금과 자수가 합해서 물이 된 게 아니라 신금이 수한테 모든 걸 내주고 없어졌기 때문에 다 수가 돼버린 거와 같은 거예요. A와 B가 합병을 했으나 A가 B를 도와주느라 너무 많은 희생을 하여 결국 B밖에 남지 않았다. 거대해진 B만 남았다. 그래서 그게 신자합수는 수에너지로 화하다 같은 거예요. 그걸 일명 신금이 신자합수, 신금이 자수에게 설당한 거예요. 그게 이제 무슨 십성이냐에 따라서 뭐 재성이 관성한테 설당한 건지, 비겁이 식상한테 설당한 건지, 인성이 비겁한테 설당한 건지에 따라 영향이 다르죠. 신자합, 인오합, 또 뭐 있죠? 사유합. 하나 더 있죠? 뭐더라? 해묘합. 네, 해묘합. 이런 삼합관계에서 음양관계가 되게 유정하게 이루어지면은 모든 거 다 퍼줘서 너만 잘 되기를 바랄게. 가끔 전설의 고향에서 보면은 남편을 살리기 위해서 막 산삼을 구하러 뭐 어디 금강산에 올라갔다가 뭐가 돼서 뭐죠? 그 내 다리 내놔 같은 경우도 그 시체의 다리를 잘라서 부인한테 다려 먹었더니 <laughs> 그게 산삼이었다. 뭐 이런 거, 그게 내가 내 아내를 구할 수만 있다면 내가 귀신한테 도깨비한테 잡혀서 죽어도 모르리 같은 게 모든 것에 대한 헌신 같은 거예요. 이게 보통 삼합 계열에서 신자합, 뭐 인오합 그런 계열에서 많이 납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신자자자 이렇게 돼 있다고 쳐봐. 이러면 신 죽었다고 생각하면 돼. 신자자자. 인, 오오오 이렇게 돼 있다. 또는 인오합 돼 있는데 대세운에서 오 들어왔다. 그럼 인 죽었다. 인 설되겠구나 라고 보는 개념입니다. 그런 경우에 예를 들어서 남편 덕분에 나 성공하여 이화여대 총장이 되었는데 남편이 갑자기 급성 간암에 걸려서 사망했다. 뭐 이런 식으로 현실에서는 막 나타나기도 하고요. 내 친구가 자기 돈을 들여서 나 가게 차려줬는데 그 친구는 파산해서 거지 됐고 나는 부자 됐다. 뭐 이런 식으로도 나올 수 있고요. 내 아래 직원들이 헌신하여 우리 가게에 장사 잘 되게 피땀 흘려 끊어줬더니 나 부자 됐는데 내 부하들은, 내 직원들은 몸져 누웠다. 삼성전자의 일부 직원들이 열심히 산업 발전을 위해서 일을 했는데 삼성은 세계 일류 기업이 되었는데 그 중금속 카드뮴에 오염된 여직원들은 그만 암으로 조기 사망하였다. 이런 경우 같은 경우들이죠. 암흑의 장군이 부하들을 희생하여 저 고지를 점령하여 영웅이 되어서 국가적 영웅이 되었는데 그 장군은 국가적 영웅이 되었지만 그 장군의 부하들은 그 고지에서 다 죽었다. 10명 중에 9명이 그 고지에서 다 죽었다. 뭐 이런 거 같은 경우에 부하를 희생하여 내 명예를 얻다. 내 재산을 희생하여 내 명예를 얻다. 뭐 제자들을 희생하여 뭘 얻다. 이런 거 같은 게 A가 B에게 과도한 희생, 헌신을 할 때 설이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근데 이 설이라는 표현은요, 나에게 유리할 수도 있고 불리할 수도 있습니다. 나는 유리한데 부모는 불리할 수도 있고, 나는 유리한데 내 직원은 불리할 수도 있고, 또는 반대로 나는 불리한데 우리 사장님은 유리할 수도 있고, 나는 불리한데 내 회장님은 유리할 수도 있고, 내 과장님은 유리할 수도 있고, 자, 이런 형태로 갈 수도 있다 라는 개념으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원래 지지에서 이 설 현상들이 더 많이 나타나는데 일단 천간을 기준으로 좀 말씀드릴게요. 자, 이런 사주에서는 이런 식으로도 볼 수 있죠. 지금 이런 관계를 수생목이라고 표현할 수 있죠. 근데 수생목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 수생목, 목, 목 이렇게 돼 있죠. 수생목, 목, 목. 그러면 키울 나무는 세 그루인데 물은 한 바가지밖에 없다. 뭐 이런 것 같은 거죠. 그러면 이 목들은 계속해서, 나무 목들은 계속해서 나는 목마르다. 지금도 목마르다. 계속 목마르다. 물을 더 갖다 달라. 그런데 수 입장에서는 나 죽게 생겼다. 니들 물 주다가 수원지 마르게 생겼다. 좀 작작 처먹어라. 뭐 이런 소리 나올 수 있겠죠. 그러면 이게 사회가 나한테, 그럼 이게 부모 사회 자리니까 부모 사회가 내 윗사람한테는 이런 보통 어머니, 아버지가 할아버지 조상한테 엄청 잘했는데 이제 나 대학 보내려니까 가지고 있던 기둥뿌리 뽑아서 나 대학을 보냈어. 근데 내 뒤에 동생도 있고 내가 데리고 온 친구들도 있는데 걔네들까지 대학 보내주느라 우리 아버지 부모 사회가 헌신을 하셨네. 그래서 내가 성공해서 집에 가봤더니 등이 굽은 아버지가 지금 부뚜막에서 고구마를 구워 들고 계셨네. 뭐 이런 거. <laughs> 그러면 이거 수의 헌신이라고 봐야 되겠죠. 수의 헌신. 수가 할 일 되게 많다. 수의 가치가 높아지겠죠. 또 이럴 때는 수가 귀중해지겠죠. 만약에 이런 사주를 가진 사람이 와서 부모 욕을 하고 있으면 가서 싸대기를 한 대 날려주면 되겠죠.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은 너 이 수 말라 죽게 생겼네. 뭐 이런 식으로도 볼 수가 있겠죠. 만약에 이런 경우도 있어요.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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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이렇게 돼 있으면 아랫사람 고열을 짜가지고 윗사람들이 다 먹은 거죠. 그러면 아랫사람의 헌신, 내 자식일 수도 있고 내 말년일 수도 있고 뭐 내 동생이나 내 지인일 수도 있는 그러한 내 존재가 위에 계속 헌신하고 있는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러면 내 자식이 나 용돈 주고 내 위에 할아버지 용돈 주고 그 위에 할아버지 용돈 주고 있고 집안 경조사에 돈 다 갖다 주고 있고 뭐 할아버지 잘못되시니까 뭐 땅 사주고 뭐 사주고 뭐 이럴 수도 있는 거죠. 이런. 자, 목들이 수를 필요로 하는데 수가 부족하다. 다만 지금 제가 이런 식으로 해석한 거는 좀 다소 극단적인 거예요. 이 사주는 전체를 다 봐야 되는 거고 어떤 직업, 업무 형태에 따라서 보통 이런 경우에는 수를 많이 필요로 하지 않는 어떤 그 활동을 해야지, 이런 사주가 수를 과도하게 사용하는 에너지를 해버리면 금방 연료가 떨어져 버리는, 수생목이 되다가 중단돼 버릴 수 있는 현상들이 나타날 수 있다. 그래서 결국 사주는 활용이다.
사주는 활용이 중요하다라는 개념으로 여러분 보시면, 사주를 공부할 때 이 사주를 어떻게 활용하면 잘 쓸 수 있을까라는 개념으로 봐야지, 아, 이 사주 바람났군, 아, 이 사주 남편 복 없군, 이런 식으로 바라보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바라보지 마십시다. 사주가 다 결정돼 있는 거면 정주영 할아버지는 동일한 사주가 100명인데 왜 회장님이 한 명이냐고. 정주영 회장님과 한 달 한시에 태어난 사람이 대한민국에 100여 명, 전 세계적으로는 8천, 9천 명에 달하는데 그러면 세계적 글로벌 현대기업이 100개, 1000개는 더 생겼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정확히 말하면은 회장님의 사주를 회장님답게 활용하신 분이 정주영 회장님이신 거고, 그 알고리즘을 쌀집 주인으로 활용하신 분도 있고 어선 주인으로 활동하신 분도 있고 기업에서 회사에서 부지런히 일하고 다니시는 근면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분으로 이용한 평범한 중생들이 훨씬 더 많다. 그럼 정주영 회장님의 사주는 재벌의 사주가 아니라 극강의 노력을 하면 재벌이 될 수 있는 사주라고 표현하는 게 정답이에요. 그렇죠? 예. 예, 여러분 그 사주를 공부하다 보면은 각종 여러 인터넷 유튜브 책에서 부자 사주 이렇게 딱, 이 사람은 사주가 좋아서 재벌이 되었다. 그러면 아, 나도 좀 이런 사주에 태어날 거. 아, 우리 어머니 뭐 하신 거야? 동일한 사주를 가진다고 부자 될까요? 아니란 말이죠. 그렇게 활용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활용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정주영 회장님 사주는 필요 충분 조건이 적당히 가난한 집안에 태어나서 어릴 때 밥 좀 굶어야지 그게 재벌이 돼요. 그 사주가 현대시대에 태어났는데 부모가 부자면은 전혀 일할 생각 안 하는 사주가 돼요. 그냥 적당한 직장에 가서 직장 생활하는 사주가 돼버리지. 월간에 있는 정관 따라서 직장 가버리는 사주가 돼버리는 거죠. 자, 이런 설기도 좀 볼게요. 나는 목인데, 여기서 일간을 나라고 보자고요. 일간을 나라고 보면 나는 목인데 사회가 다 불덩어리네요. 밝고 화려한 사회에 일 저일 하느라 내 몸이 홀딱 불타버리니까 이렇게 되면 일간 설기가 우려가 되는 사주네요. 그럼 이런 사주는 이것저것 다양하게 오지랖 넓게 베풀고 다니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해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일간의 설기가 우려가 되니 이런 경우는 과로 조심 뭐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겠죠. 그런 경우에 따라서는 부모 사회의 그 윗대까지 나의 뭔가 희생, 나의 뭔가 헌신을 요구하고 있다 뭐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내 자식마저 나한테 엄마 이거 좀 해주세요 뭐 이럴 수도 있다 뭐 이렇게 보는 거죠. 목이 해야 할 일이 너무 많다. 이렇게 내가 할 수 있는 일만 하자. 안 그러면 하다 중간에 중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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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수 있다. 물론 천간만 봐가지고는 알 수 없죠. 뭐 지지에 있는 내용들을 봐야 되겠죠. 이 사주가 만약에 지지의 수에너지가 좀 많으면 충분히 버틸 수 있겠죠. 근데 만약에 지지도 불덩어리면 과로를 조심해야 되는 뭐 그런 사주가 되겠죠. 뭐 이런 사주를 한번 볼게요. 이런 구조로 돼 있다. 자, 생극에다가 이제 설이라는 개념을 제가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 겁니다. 설. 과도하게 생을 요구받다. 과도한 생을 통해서 문제 생기다 같은 거예요.
목에너지가 사회궁에 화가 많으니까 할 일이 되게 많죠. 그런데 뒤통수에 금까지 가지고 있어서 금이 나를 극까지 하고 있죠. 이런 걸 보고 목 에너지의 극설을 받고 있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럼 이 사주는 목이 할 일도 많은데 뒤에서 채찍질까지 당하고 있다. 근데 관성이라는 거는 나의 개인적 책임 같은 건데 책임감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내 기운을 계속 해야 된다. 원래 관성이 없이 이렇게 목생화만 이루어지고 있으면 내가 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안 하면 되는데 이렇게 등에서 이렇게 총을 딱 들이대고 너 안 해? 빨리 목표랑 달성해? 뭐 이러고 있는 모습이죠 지금. 근데 사회에서 나한테 총 겨누고 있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이 지금 총 겨누고 있죠. 나 이거 오늘 그 연탄 300장 내가 나르지 않으면은 나 오늘 밤 잠을 못 잘 것 같아. 뭐 같은 뭐 자기의 책임감 때문에 열심히 사회에 뭔가 생을 하고 있는 뭐 그런 모습. 이런 사주를 가진 분을 보면 빵을 사줘야 됩니다. 목이 해야 될 일도 많고 스트레스도 많다라는 개념으로 볼 수 있죠. 이게 이제 아주 러프하게 그냥 사주를 아주 러프하게 보는 겁니다. 러프하게. 다른 글자에 따라서 달라져요. 자, 다음. 자, 제가 지금까지 얘기한 건 설에 대한 개념입니다. 설도 있고 극도 있으면은 해야 할 일도 많은데 스트레스까지 받고 책임감까지 가지고 있으니 좀 힘든 인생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럴 경우에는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골라서 하라 정도가 조언이 되겠죠. 자, 이번엔 참고 두 번째. 이제부터는 생극 관계에서 생이나 극을 하는 관계에서 유정, 무정, 유정하다, 무정하다라는 표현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강의를 할 때 이 두 개의 관계는 서로 유정하기 때문에.